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아! 자, 괴물이 네, 다시 왔고요. 다시 왔고요. 지금 괴물이 죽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눈을 잘라버려. 얼굴을 웃겨.
위험한 상황. 저는 지금 여기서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멈추. 여러분, 이건 상황극입니다. 자, 쓰러졌죠? 지금 헌터가 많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괴로워 보이는 우리 괴로워 보이는데요? 괴물의 반전이 시작됩니다. 우! 하면 괴물 힘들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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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네, 다시 왔죠. 괴물이 좀 많이 사납습니다. 자, 지금 괴물의 반전이 좀 강합니다. 하지만 이걸 버텨낼 우리 현터님 버텨낼 수 있을까요? 온 힘을 다해! 과연 우리 마을의 평화, 곤충 마을의 평화를 지켜줄 헌터님이 나서고 있습니다. 와! 지금 눈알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네, 헌터님, 전 공격하시면 안 되죠. 자, 자, 괴물이 어떤? 이건 안 됩니다.
<laughs> 이건 안 됩니다.
부비 논란, 양심 떨어져. <laughs> 얼빡. 아! 이 상황이 이게 아니지.
죽었다.
우리 현터님, 자, 한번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헌터님, 괴물을 죽인 그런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이겨낸 걸까요? 한마디 해주세요.
그게 말이죠.
죽은 척.
그러니까
한번
얘네한테는 중요 부위라는 게 있는데, 그것을 공략하면서 눈 쪽을 공격하면 돼요.
네. 아, 네. 한마디 이제 우리 평화 마을에 잠시만요. 괴물이 죽은 척해, 죽은 척해. 우리 평화를 찾은, 우리 마을의 평화를 찾은 우리 헌터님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한마디 해주세요. 자, 잠시만.